안녕하세요. 푸르른 청담사주의 담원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도화살 보는 방법입니다. 그 제가 유튜브 검색해보니까 그 보시는 분들이 좀 도화, 홍염 뭐 이런 주제를 많이 좀 검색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거기에 발맞춰서 한번 제가 알고 있는 도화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 들어가기 전에 개인적으로 저는 신살 가지고 통변을 하지 않습니다. 저는 신살 자체를 그렇게 지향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듯 싶고요. 한번 보실까요? 다들 아시겠지만 오행 중 왕지를 도화라고 일반적으로 부른다. 왕지는 순수하다. 지장간에 다른 것이 섞여 있지 않다. 그래서 주변 일지 왕지인 분들을 보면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. 여러분들이 그 일주 중에서 왕지 일주 주변에 계신 분들 한번 자세히 보세요. 굉장히 주관이 뚜렷합니다. 그게 관성이든 인성이든 식상이든. 왜 그러냐면 일지 자체가 개인성 궁이거든요. 개인적인 궁이라 가지고 아마 일지에 왕지가 있다는 거는 개인성이 그만큼 강하다는 거죠. 다시 한번 보실까요? 그 섞이지 않는 순수함이 매력이자 그것이 왕지이다. 이렇게 제가 적었죠. 네, 그러면 총 왕지는 자, 오, 묘, 유가 있는데 하나씩 제가 보겠습니다. 묘목도화. 네 개의 왕지 중에서 가장 매력 있는 도화다. 특이점은 처음부터 매력이 보이는 게 아니라서 서서히 묘목의 매력이 보이는 게 강점이다. 조금씩 영역을 점유합니다. 없으면 안 될 존재. 알게 모르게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는다. 이 내용이 뭐냐면 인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처음에 왕창 써가지고 목토를 끝내, 끝내려고 하는 반면에 묘목은 천천히 천천히, 또 다른 토가 또 들어오면 그 토도 천천히 천천히 모두 다 점유하려는 그 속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묘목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직장 생활이 있다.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자기의 영역을 넓혀가는 거죠. 또 아시겠지만 묘목 중 을목이 있죠. 일반적으로 을목이 꽃이라면 화를 보아야지 꽃이 잘 보인다. 그러하니까 묘목에 화가 있어야지 나의 매력이 유지되며 더 멀리 보인다. 이 소리는 뭐냐면 묘목이 있는데 화가 없다는 거는 그 밖으로 보여지는 게 어려워요. 특히 이제 그 을목 같은 경우에는 병화를 보라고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묘목도 화가 있어야지 밖으로 잘 이렇게 화사하게 드러난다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묘목이 있는데 잘 안 드러난다고 싶으면 화운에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세요. 그럼 다음 보실까요?
오화, 도화. 네 개의 왕지 중에서 가장 처음부터 매력이 보이는 매력. 말이 이상하네요. 왜냐하면 화오행이다. 밝다 보인다. 그래서 처음 볼 때는 매력이 많이 느껴지는 게 오화를 가진 이들이다. 하지만 오화만으로는 매력이 지속력이 짧다. 혼자 있는 화 에너지의 한계가 있다. 이 소리는 뭐냐면 오화라는 게 화잖아요. 화는 밝잖아요. 보이잖아요. 그런데 오화만 하나만 덜렁 있다고 하면 그 오화는 언젠가 점점점 빛을 잃어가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오화 같은 경우는 목생화가 계속 이루어져 가지고 계속 화가 에너지를 충전받아 가지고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이죠. 아니면 그 화 자체가 힘이 있어 가지고 천간으로 드러나든지 이래야지 좀 계속 그 오화의 매력이 작용이 된다는 거죠. 영들은 이제 목생화가 얼마나 잘 됐는지 이게 참 중요하겠죠. 다음 보시죠. 유금도화. 유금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깔끔해 보이고 정리, 정돈된 매력이 있어 보인다. 그래서 스마트해 보이거나 단정한 모습을 좋아하는 분들은 유금 있는 분들에게 매력을 느낀다. 유금의 매력은 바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일을 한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등등 집중해 있는 모습일 때 유금의 깔끔하고 단정한 매력이 더 느껴진다. 그렇죠? 유금 있는 분들을 잘 보시면 뭔가 좀 정갈한 느낌? 그냥 뭔가 좀 사람이 깔끔해 보여요. 특히 이제 일지라고 하면, 일지에 유금 있다고 하면 그 성향이 좀 더 강하겠죠? 보실까요? 자수도화. 수는 어둠이다. 자수도화를 가진 분들은 매력이 잘 안 보인다. 지지는 음인데 자수 자체도 위치가 아래로 향하는 모습이라 드러내는 게 아니라 더욱 그렇다. 그럼 자수 매력은 언제 나오는가? 잘 안 보이는 곳에서 나온다고 보면 된다. 어두울 때, 불 꺼졌을 때, 뭐 더 길게 얘기 안 해도 아시겠죠? 그게 그러니까 잘 안 보이는 곳에서 눈에, 그러니까 수라는 거는 어둠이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잘 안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자수분들이 뭔가 밖으로 드러내고 싶은데 화가 없다고 하면 그게 좀 굉장히 힘들 거예요. 자수 매력을 잘 쓰려고 한다고 하면 아마 좀 어디서 잘 안 보이는 곳에서 좀 잘 쓰여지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.
마찬가지로 <laughs> 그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가지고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 양의 세계이자 화의 세계인데 음의 자수는 어둠에서 보인다는 것이다. 그렇죠. 이게 수의 특색이잖아요. 여기까지 네 가지 자오묘유의 그 도화의 특색이고요. 그리고 지지 궁 위치에 따라 왕지 성향이 다릅니다. 여기에 궁이라는 거는 그 사주팔자에 그 네모나게 되어 있는 모양들 있잖아요. 그걸 이제 궁이라고 하는데 아래에 있는 게 연지, 그 다음에 월지, 일지, 시지에 따라서 그 성향이 조금씩 달라져요. 그러니까 연지에 이제 도화가 있다고 하면 첫인상, 모르는 사람 처음 봤을 때 느껴지는 첫인상이 연지. 그러니까 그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매력이 간접적으로 작용이 되겠죠. 그리고 월지 같은 경우에는 사회, 그리고 가정, 가문, 회사에서 뭐 학교도 되고요. 대외적 활동을 했을 때 나타나는 그, 그런 그 도화 성향을 띌 수 있고요. 그리고 일지 같은 경우는 개인적이기 때문에 부부, 애인, 그리고 만약에 그 가장 친한 관계, 친한 친구들 같은 경우 있잖아요. 거기에서 매력이 더 잘 드러나는 것이죠. 시지 같은 경우에는 나만의 공간, 간접적이라는 거죠. 막 내가 의사야, 예를 들어서 내가 의사인데 그 내 방 한 곳에 비밀스러운 공간에 막 슬램덩크 막 만화책이 있다든지 피규어가 있다든지 그런 게 있는 거예요. 자기만의 그 보이지 않는 매력이 있는 거예요. 그럴 수도 있죠. 네. 정리하자면 목화도화는 눈에 잘 보여지고 금수도화는 좀 더 좀 자세히 보아야지 좀 드러난다 이렇게 말하고 싶고요. 그리고 도화살이 있어서 매력이 보이는 게 아니라 순수하고 주체적인 왕지 성향이 매력이 나온다는 것이다. 그 왕지를 가진 자들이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. 그러니까 왕지가 있는 분들은 이것만 하나만 계속 바라보는 경우가 많아요. 왜? 생설을 잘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목, 예를 들어 묘목이라고 하면 목생화도 안 하고 수생화도 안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가만히 있어. 오고 싶으면 너네들이 와. 그렇기 때문에 그 이것도 팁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일지가 왕지예요. 일지 왕지들은 내가 가는 것보단 남이 오면 더 좋아해요. 거길 누가 이렇게 오라고 하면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집, 집을 초대한다? 우리 집을 초대한다? 그러면 일지 왕지들이 좀 많은 편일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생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 놀러 와 이게 아니라 내가 갈게 이런 성향이 좀 강하죠.
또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자기 개발도 없고 특징, 장점도 없는데 왕지, 도화살이 있다고 해서 매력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다. 그렇죠. 그래서 도화를 잘 드러내려면 나의 특색을 잘 만들어서 내 스스로가 빛이 나야 하는 것이다. 왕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막 문을 열자마자 이렇게 막 매력 있는 게 아니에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적어놨지만 저 같은 경우는 왕지가 지지에 세 개나 있어요. 인기가 많을까요? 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 저는 인기, 그렇다고 제가 인기를 바랄까요? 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 저 인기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막 나서고 드러내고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도화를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드러내고 누가 막 나서고 이런 거 좋아하지 않는데 다 성향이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오행 하나 가지고, 여기도 적어놨지만 오행 일간 하나만 가지고 일희 일비 하지 말기 바란다. 다른 오행과 함께 얼마나 잘 유기적인가 보아야 한다. 그게 긍정인지 부정인지도 중요하다. 그렇죠. 저도 왕지가 세 개 있어요. 어떨 것 같아요? 인기 많을 것 같아요? 없어요. 인기 그렇고 제가 인기를 이렇게 많이 원할까요? 안 좋아해요. 안 좋아해, 안 좋아해. 이렇게 하면. 도화살이 아니더라도 명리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또 다른 매력을 인지할 수 있다. 제가 이거 오늘 그 왕지에 대해서만 좀 매력을 좀 알려드렸는데, 그 외에 그 명리학을 사주 공부, 사주 명리학 공부를 많이 하시다 보면 그거 외적으로 그 인기라든지 매력이라든지 얼마든지 볼 수 있거든요. 그 도화에 너무 도화나 뭐 홍염살에 뭐 이런 거 너무 집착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의견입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도화가 없는 경우 자오묘유죠. 왕지가 한 개 없다고 침울해하지 말자. 가장 중요한 건 사주로 매력을 찾지 말고 자신의 따로 매력을 만들길 바란다. 그렇다고 돈을 많이 벌어서 외제차, 명품 가방 등 사라는 건 아니다. 내가 구매한 외제차, 명품 가방 등이 그 자체가 눈에 띄는 것이지 내 자신이 빛나는 건 아니에요. 내가 외제차를 끌고 있어. 명품 가방을 가지고 휙 내렸어. 그 가방이랑 그 외제차가 눈에 띄는 거지 내 자신이 눈에 띄는 건 아니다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? 그러니까 스스로가 좀 자존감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을 따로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내 스스로가 빛이 나야지 다른 게 빛이 나면 어떡해요. 그쵸? 뭐 외제차 사고 뭐 명품 가방 산다고 뭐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내 스스로도 빛이 나면 좋다 이거죠.
오늘 이제 간단하게 그 왕지의 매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무조건 이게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드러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알맞는 그 다른 오행도 필요한 경우도 있고, 또 그런 또 그런 환경 작용이 필요해야지 그게 드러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그걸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 도화, 도화살에 대한 의견이고요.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 고 생각하시면 네, 맞아요. 네, 그렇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. 뭐 제 의견이 제가 생각하는 게 다 맞고 진리는 아니니까 여러분도 한번 나름대로 한번 잘 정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지금까지 담원이었습니다.